美しくして神秘的でちょっと危険な、そんなボンドガールを意識しての演技。
어? 대체 왜 앞에 김연아 선수의 경기 영상과 두 실험 영상에서 회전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걸까? 아, 김연아 선수의 경우에는 다리의 모양이 바뀌었고 두 실험 영상에서는 팔의 모양이 바뀌었구나. 그런데 왜 팔다리의 모양이 달라진다고 이러한 결과가 생기는 걸까? 왜 그럴까? 지금부터 우리가 그걸 설명해 줄게. 우선 회전운동에서 물체의 반지름을 R이라고 정하고 회전운동하는 물체의 선속도를 V라고 하자. 이때 신기한 공식이 성립해. RV는 constant. 그러니까 반지름과 선속도의 곱이 일정하다는 거지. 이거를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 우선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회전운동에서 성립되는 몇 가지 기호들을 한번 정의해 볼게. 회전운동을 만들어내는 힘, 이것을 토크라고 하고 반지름과 힘의 곱으로 표현하고, 회전운동에서 운동량, 이것을 각운동량이라고 하고 반지름과 운동량의 곱으로 표현해. 단위 시간 동안 회전한 각도는 각속도라 하고 반지름과 속도 곱으로 표현하지. 자, 봐봐. 각운동량은 반지름과 운동량의 곱이란 말이야. 근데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 곱이라는 그러한 공식이 있어. 한편 토크는 반지름과 힘의 곱이지. 그런데 뉴턴 제2법칙에 의해서 힘은 질량과 가속도의 곱이라는 게 성립하지. 그런데 가속도가 0이 아니라면 속도의 변화량도 0이 아니겠지. 그렇기 때문에 각운동량은 일정하지 않아. 따라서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가속도는 0, 즉 토크는 0이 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 자, 다시 한번 아까 공식을 봐보자. 각운동량은 RMV의 곱이라는 공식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과 선속도의 곱은 각운동량을 질량으로 나눈 값인데 이것은 당연히 보존되겠지. 토크가 0이라는 조건에서 말이야. 그럼 지금부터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이 실생활에서도 성립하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이건 옷걸이를 이용해서 실험 장치를 만든 거야. 자, 다시 한번 느리게 보여줄게. 먼저 옷걸이를 돌려놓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회전하는 자물쇠가 있지? 이제 아래쪽의 실을 잡아당겨서 양쪽의 자물쇠를 가운데 쪽으로 당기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속도가 빨라졌어. 이거는 물체의 반지름이 감소하기 때문에 속도가 증가하는 예라고 볼 수 있지. 자, 그럼 지금부터 실생활에서 예시를 한번 찾아보자. 다이빙하는 선수들에게도, 드라이버에서도, 그리고 문에 달린 손잡이에서도 각운동량 보존 법칙은 성립해. 우주선의 자세 제어에서도 성립하지. 자동차에 달린 핸들도, 그리고 행성들의 운동을 설명하는 케플러의 법칙에서도 성립하지. 핸드 블렌더, 헬리콥터의 날개도 마찬가지야. 지금까지 동영상을 봐줘서 고마워.